국내 기업들이 경쟁력을 가지고 해외 시장에 진출해야 됩니다라고 하는데 저는 진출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지금 현재 저희 제가 보고 있는 어, 그런 어, 현황이고요. 왜냐하면 국내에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국내 패키지 업체들의 경우에는 그래서 굉장히 제한적인 소수의 기업들만이 해외에 진출할 수 있다. 뭐 이게 제가 보고 있는 현황이고, 이것을 어떻게 개선할 거냐라고 하면 우선 두 가지 면에 있어서 개선이 필요한데, 제일 큰 시장 중에 하나인 공공시장이 예산 집행하는 방법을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이고, 어, 단기적인 답은 어, 어디에 있냐면 저희들이 국내에 이미, 그러니까 저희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이 상당히 취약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국내 개발자들만을 가지고 이것을 그러니까, 어, 출구를 만들어낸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예산의 문제를 다 풀어놓는다고 하더라도 국내에 있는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저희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는 국내의 외국인 전문 기술자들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어, 법적 제도적인 장치들을 어, 굉장히 시급하게 마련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해마다 저희들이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이 뭐 수천 명씩 모자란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 인력들을 대학이 만들어낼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뭐 엔에이치엔에서 엔에이치엔 넥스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뭐 한 해 수십 명씩 키워낸다, 수백 명씩 키워낸다, 이걸 통해서 될 거냐, 저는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건 중장기적인, 어, 어, 방편은 될런지 모르지만 단기적으로는 저희들이 인도 개발자, 뭐 베트남 개발자, 뭐 중국 개발자, 이런 개발자들을 그러니까 국내에 유치하거나 그 인력들을 활용할 수 있는 것들, 그 기반을 최대한 신속하게 마련해야 된다. 어, 그게 저는 한국 소프트웨어 산업계를 또는, 어, 이 업계 또는 이 산업을 키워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시급한 두 개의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첫 번째는 공공 부분에 있어서 예산 집행 방안에 대한, 어, 어, 새로운, 어, 시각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것을 하기 위해서 단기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리 그것을 잘 만들어, 여건을 만들어 놓는다고 하더라도 국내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만으로 국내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그것을 잘, 어, 소화를 해내서 성장할 수 있다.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해외 전문 개발 인력들을 단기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어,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제공해 줘야 된다. 이 두 가지가 저는 굉장히 필요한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